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영상을 겁나게 많이 찍네요. 반갑습니다. AFK 새로운여정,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서 여러가지 카더라 통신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데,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진영별 mastery 능력이에요. 이거는 총 4편으로 쪼개서 올라갈 생각이고요. 일단 그 첫 번째로 레오프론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냐면요, 전 시즌에 있었던 거는 특정 영웅을 강화하는 그런 버프 스킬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특정 영웅이다 보니까 이 영웅을 꼭 뽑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영웅을 좀 강제하는 면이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다양성을 추구하는데도 좀 제약으로 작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비판들이 좀 있었고, 그걸 수용해서인지 아니면 시즌마다 다른 방식의 여러 가지를 테스트 해보려는 그런 의도 중에 하나였었는지는 모르겠지만, 이번에는 진영별로 이렇게 버프가 적용이 됩니다. 일단 레오프론을 첫 번째로 가져온 이유는 진영 순서에도 가장 위에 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요. 이걸 기본으로 여러분들이 깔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적혀 있다시피 주 공격수, 여기서는 프라임 캐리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표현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아래 번역해 두신 분의 표현에 따르면 주 공격수인데 한 칸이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빛나는 한 칸에 놓은 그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친구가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다시 궁극기를 시전할 수 있는 그림자를 소환합니다. 그러니까 궁극기를 쓰는 애를 한 번 더 뽑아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를 들면은 아까 봤던 영상 중에 있긴 한데 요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? 못 찾겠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에이론이 나왔는데 에이론이 나갔어. 그럼 옆에 그림자처럼 이렇게 까만 친구 하나 써 있습니다. 근데 그 친구는 주 캐릭터의 공격력을 조금 덜 가지고 있어요. 다만 나머지 능력치들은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공속이나 급속이나, 그러니까 궁극기는 비슷하게 쓰는데 데미지 좀 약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요 그림자를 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아래에 있는 요 오징어 게임에 있는 외계인같이 생긴 친구 있죠. 요 스킬을 보면은 이 그림자에, 여기 관통력 써있는 그냥 그림자 겁니다. 이 그림자를 계속 강화해 주는 거예요. 요 오징어처럼 생긴 친구 그림자의 관통력을 올려주는 거고요. 보면은 요렇게 오른쪽 트리가 있고 왼쪽 트리가 있나봐요. 여기도 똑같이 한 칸짜리거든요, 보시면. 그래서 요거를 이 순서가 아니라 이 아래로 내려서 보시면 여기 있죠. 왼쪽은 그림자의 공격력을 올려주는, 처음에 60%를 갖고 시작한다 했잖아요. 65%를 가지고 시작하는 이런 mastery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중간에 껴있는 요 2단계를 보시면은 이 그림자, 역시 그림자라고 보시면 된다. 그림자의 궁극기 데미지를 20% 뻥튀기 시켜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궁극기를 쓰고 그 어떤 특정 캐릭을 복사하는 그런 친구가 있다. 그리고 걔를 강화시켜주는 것이 바로 우리 와일더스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와일더스에 대한 mastery를 알아봤어요.